알롬의 민라바신 텁수진행장하니, 디레즈드라이파레, 디니마로, 지컵, 알롬가이네바데레, 오하라리, 리고 요비아비도 마이피바레 교수, 교수, 아모카, 우리 아빠는 연세대학교에서 교수입니다. 예술가, 예술가, 아누비냐신, 언니는 예술가가 되고 싶어 해요. 사업가, 사업가, 시바이드마. 제니의 엄마가 훌륭한 사업가입니다. 기술자, 기술자, 이빈야시. 어렸을 때 컴퓨터를 좋아했던 동생은 지금 기술자가 되었어요. 연예인, 연예인, 셀레브리티. 나나 언니는 유명한 연예인이죠. 정치인 정치인 정치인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해야 해요. 공무원 공무원 아수야원에 좋은 나라를 위해 좋은 공무원 많이 필요해요. 감독 감독 드라이다 우징어게임 영화의 감독은 왕동혁 감독입니다 송무원송무원 리메 수진씨는 배우처럼 예쁜 송무원이에요 직장동료 직장동료 로퍼가임팩 저랑 누누는 서로 도문 주는 직장 동료입니다. 직장 생사, 직장 생사, 아탈루지. 저 사람은 우리 회사에서 직장 생사예요. 보하 직원, 보하 직원. 라오네. 오늘 저녁에 보하 직원들의 회의가 있어요. 조종사조종사 리에모. 정은 씨는 유명한 항공사에서 조종사로 일하고 있어요. 군인, 군인 스타 군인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하는 사람이에요. 화가, 화가, 어찌세요? 그름은 그르는 사람은 화가입니다. 선언, 선언 다 동생은 선원 언들을 입은 하양 정장은 좋아한다고 해요. 소방관. 소방관 미다마 미다 세상에 소방관이라는 직업은 제일 어려운 직업이잖아요. 있어요. 저먼. 저먼 아야원데 저는사점에서정원으로아르바트를하고있어요.아까소인어지겁얼거인에빠다데와하라리리고보여ပြ भी 도와야ဖြစ်ပါတယ်.나올래뒤로묘비디오리고띄미도와오마몰로페이지고살래싹지빠져봐오เนาะ.아롱고 Jesus တင်마데.감사합니다.